자, Witcher 3 차세대 버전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중국어로 되어 있는 세팅을 통해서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도 쉽게 재미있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어떻게 배우냐? 예를 들면 저기 말 위에 머리 위에 쌍마라고 써있죠? 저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 단어죠. 말에 올라타다는 뜻이죠. 그 아래 파란 글씨로 로버라 써있죠. 로버, 무란 뜻이죠. 말의 이름이죠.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좌측 아래쪽에 호주라 써있죠. 호주, 이것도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. 횃불이란 뜻이죠. 이렇게 재미있게 음악이 안 나오는데 음악까지 들으면서 쉽게 재미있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고 중국 유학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후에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